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제가 거리대 다육이 물 준 지 한 하루 반 넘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금 거의 2일 돼가나? 원종 방울복랑금이 제가 심은 지 보름이 돼가거든요. 보름이 되어가는데 제가 그제 물을 좀 듬뿍은 아니래도 절반이 젖을 정도로 물을 줬어요. 밑에 잎이 하엽이 많이 지고 이렇게 얘는 방울복랑금은 완전 쭈글쭈글 이 큰 잎이 벌써 하엽이 져갖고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죠. 중간 잎도 하엽이 지고 역시 까다로운 애예요. 얘네들은 진짜 잎이 하나만 떨어져도 못난이가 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이게 중간 요쪽에 하엽이 질 줄 몰랐는데 요쪽에도 지고 요쪽 안쪽에도 얘네들이 물이 많이 고팠나 봐요. 그래서 많이 하엽이 지고 있는데 오늘 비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올 줄 알았는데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다는 표시가 제가 며칠 전에 봤을 때는 그랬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비 오는 게 아니라 한 5시, 4시, 5시 그 정도에 5mm 정도 아주 소량 오더라고요. 안타깝게 5mm면 아주 진짜 뒷똥만큼 오는 거죠. 이렇게 물 주실 분은 듬뿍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리대 다육이들, 물 고파는 다육이들은 듬뿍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루 전날 한 거의 2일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줬잖아요. 오늘 비 온다 그래갖고 좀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많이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한 4, 5시 비 올 때, 소량 오잖아요. 그때 좀 이렇게 듬뿍 한 번 더 줄까 합니다. 이렇게 지금 물이 많이 고파갖고 제가 열흘 동안 자리를 벼갖고, 만약에 제가 열흘 동안 자리를 비지 않았을 경우에는 여러 번 소주 액비를 줬을 겁니다. 뭐 엽면 시비도 하고 500ml로 뿌리기도 여러 번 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안 해주니까 확실히 하엽이 되게 많이 졌고 얘가 듬성듬성해졌어요. 그래갖고 그래도 며칠 전에 물을 여기는 좀 듬뿍 줬거든요. 너무 하엽이 많이 지고 사이가 벌어지는 것 같아갖고 그래서 물을 좀 듬뿍 줬는데 이따가 또 봐서 한 3, 4시에 또 비가 온다니까 그때 좀 한번 다시 듬뿍 줄까 합니다. 얘도 되게 못난이가 돼갖고 애들이 진짜 물 고파 많이 굶기다 보니까 사이가 많이 떠서 얘도 좀 듬뿍 줬던 것 같아요. 합식한 다육이. 이제 많이 크긴 했는데 그래도 그전에는 얼굴을 좀 이렇게 알아보기 힘들 정도의 작은 아이였었는데 이렇게 지금 많이 컸죠. 저희 이제 임브리카타 금, 칠복수의 금, 네, 원종 방울 복랑금. 이게 너무 예뻐갖고 원종 방울 복랑금, 얘가 방울 복랑금 아주 까다로운 다육이라서 제가 사실 얘네들만 데리고 와갖고 물을 좀 듬뿍 줄라 그랬어요. 듬뿍 줄라 그랬는데 제가 이제 거리에 다육이들 물을 주면서 조금 더 얘네들은 더 줬거든요. 근데 색깔이 제가 이제 처음에 봤을 때 그 받아 본 그 다육이보다는 조금 빠지긴 한 것 같아요. 색깔이 약간 좀 베이지 톤으로 약간 바뀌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안에 하엽이 엄청 많이 졌어요. 있고 색깔이 되게 예쁘죠. 근데 얘네들이 수박방울 복랑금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수박방울 복랑금. 근데 이렇게 요즘에 방울 복랑금이 많이 저렴해져 갖고 일반인들도 아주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몇백만 원씩 했기 때문에 <laughs> 몇십만 원, 뭐 2만 원. 제가 예전에 샀을 때 요거 금이 하나만 들어도 35,000원 그랬었거든요. 금이 하나만 들어도 35,000원 그랬는데 요즘에는 가격이 많이 섞여져 갖고 제가 착해졌을 때 드리긴 했었거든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요거 하나에 25,000원 아주 땡 잡았다 하고 데리고 왔는데 나중에 신고서 얼굴이 다 없는 거예요. 하엽이 지고. 결국에는 빠이를 했다는, 이게 좀 어려워요. 얘네들이 어려운 다육인데 색깔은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제가 밖에다가 두고선 분갈이를 막 하고 밖에다 다육이는 몇 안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얘네들 여기가 아주 그 쉼터죠. 햇볕을 적절하게 들어오고 강한 햇볕은 들지 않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것보다 밖에 있는 애들이 잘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약한 애들은 웬만하면 분갈이하고 제가 이제 밖에다가 벽면 쪽에 좀 약간 그늘진 곳에 두는데 얘네들 그래도 좀 걱정을 했어요. 죽지 않았을까? 그 멕시코 자이언트 제가 보여드렸죠, 예전에. 그 애들 아니면 요 아이들. <laughs> 저희 집에 거리대에 문제가 있는 아이들, 멕시코 자이언트 아니면 얘네들 가지 않았을까 했는데 아주 잘 있다. 제가 오자마자 이거리대 멕시코 자이언트 촬영을 했거든요. 걔가 제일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촬영을 하면서 얼핏 이쪽으로 보여주는데 얘네들이 되게 예쁜 모습 하고 있는 거야. 아, 잘 있었구나. 그리고 나중에 뒤늦게 한번 이제 더 나와서 확인해 봤는데 잘 있더라고. 죽지 않고. 근데 하엽이 심하네요. 하엽이 중간이, 근데 위에 잎부터 하엽이 지지 밑에 잎부터 하엽이 지는 게 아니라. 야. 그래도 오늘 날씨가 아침부터 사실 비가 올 줄 알았는데 한 오후 4시에서 5시에 중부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 아주 소량, 5mm면 아주 소량입니다. 이렇게 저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얘네들은 제가 이제 안에 들여놓고 갔던 아르제 2,000원 포트 아르제인데 많이 웃자라고 많이 컸어요. 물을 아주 퍼먹였더니 아주 웃자라고 아주 컸죠. 그래갖고 지금 또 다질라고 내놨는데 이렇게 저쪽에 한번 가서 볼게요. 이쪽으로 왔는데 저희 집 연봉인데 잎장이 엄청 컸었는데 다 젖어갖고 큰 잎들이 이렇게 뒤에 보시죠. 이렇게 큰 잎들이 이렇게 짧아졌답니다. 짧아지고 뭐 물을 듬뿍듬뿍 제가 준 적이 없어서 애들이 이렇게 자라는 것 같아요. 물을 듬뿍 줬으면 잎장이 커졌을 텐데 이렇게 있죠. 여전히 물을 좀 이렇게 줬는데 잎장 피지 않는 것 같아 갖고 한번 얘를 데리고 와갖고 한번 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 실크베일이 물이 빠졌다 들었다 빠졌다 들었다. 한번 빠지면 안 들 줄 알았는데 다시 들어요. 이렇게 있죠. 자, 이제 예쁜 루비 브러쉬 미니 화분에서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내가 다육이를 시작 안 했으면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몇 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키워보고 나한테 우리 집하고 좀 다육이가 맞는다 싶으면, 저도 이제 처음부터 막 크게 시작한 건 아니거든요. 지마켓에서 소소하게 막 700 얼마, 뭐 1,000원, 2,000원, 뭐 3,000원짜리 그런 걸 한 3만원인가 4만원 이렇게 데리고 와갖고, 무료 배송 있잖아요. 얼마의 무료 배송 <laughs> 그거까지 시켜갖고 데리고 와서 소소하게 그 간엽들 좀 많이 키웠을 때, 다육이가 많아지면서 이제 간엽들을 하나둘 이제 빠이하고, 제가 그때는 귤나무를 많이 키웠어요. 낑깡, 뭐 무슨 오렌지, 뭐 자스민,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많이 뭐 귤나무 해갖고 뭐 이렇게 키웠었는데, 빠이를 했답니다. 걔네들을. 호빗땅인도 제가 물을 좀 듬뿍 줬어요. 얘네들은 좀 특별하게 얘가 주름이 너무 심하게 져갖고 이렇게 뭐 주름이 엄청 심하죠. 그래갖고 물을 좀 듬뿍 줬는데 이렇게 밑에 보면 또 자구들이 빠글빠글하게 올라와요. 얘는 빠글빠글하게 올라옵니다. 색깔이 그래서 물을 좀 듬뿍 줬더니 빠졌어요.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애들이 물이 그래도 아직까지 괜찮죠. 이렇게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저희가 7월 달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5월달 날씨가 갑자기 막 30도, 이게 7월달 날씨도 제가 이제 기억을 하기는 27도까지였어요. 많이 27도였는데 이게 기후변화로 인해서 막 30도, 5월달인데 30도까지 올라가고 28도, 29도까지 올라가고 날씨가 진짜 미쳤죠. 요즘에 날씨가. 그래갖고 올 여름도 되게 덥다고 제가 이제 유튜버에 또 막 검색하고 일기예보 전문 하시는 분들 뭐 그런 거 들어가서 보니까 올 여름도 되게 덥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3개월 내내 좀 더울 거라고 얘기를 해갖고 5월 달인데도 막 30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짜잔, 저희 흑장미 적심해서 지금 얼굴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 둘, 셋, 4두가 나옵니다. 4두. 이렇게 밑에 얼굴 보이시죠? 4두. 그러니까 적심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적심을 하면 얼굴이 많아. 4두가 더 되는 것 같은데 5두인 것 같은데 밑에 얼굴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그리고 여기에 다섯 개. 야, 성공했죠. 5두. 아마 타서 제가 적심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갖고 조금 이렇게 작은 화분에, 미니 화분에다가 심어갖고 이렇게 적심해서 얼굴이 나오면 이게 크는 속도가 좀 더디긴 해요. 더디긴 한데 그래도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얘네들이 갑자기 빵 하고 크진 않거든요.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 제가 예전에 홍화장 키우시는 분들을 봤는데 그 이제 홍화장을 그 봄에 이제 막 적심하고 잎꽂이도 하고 그랬는데 이 한여름에 완전 대품처럼 빵하게 큰 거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옥상은 크는 속도가 좀 빨라요. 그리고 그 다라이에다 심었거든요, 그분이. 그래갖고 아무 널찍한 다라이에다가 홍화장을 막 적심하고 적심한 얼굴도 꽂고 잎꽂이도 하고 그랬는데 완전 홍화장 밭대기를 만드는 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렇게 빨리 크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가 다육이를 몇 개 사다가 키우는 걸 봤는데 진짜 빨리 커요. 완전 조그만 2,000원 포트짜리를 데리고 와서 그 곰발바닥 그걸 데리고 와갖고 그게 뭐더라? 할 때 그걸 데리고 와서 키우는데 그 나중에는 여름에 보니까 엄청 컸어요. 근데 한순간에 또 물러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을 <laughs> 하셔야 되는데 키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마사를 많이 섞고 키우는데 저희 엄마는 있는 그대로 포토채로 키워갖고 그 여름비를 맞으면 물러서 가요, 애들이. 그래서 여름에 물러서 갔던 기대를 했었는데 어우 잘 큰다 했는데 여름에 물러서 갔던 그 기억이 나네요. 하우스를 제가 덮지 않고 키웠어요, 원래. 하우스를 초봄에 이제 한 몇 번 덮고 그리고 덮지 않고 키웠는데 요번에 갔을 당연히 덮지 않고 키웠으니까 제가 외출을 10일 동안 했잖아요. 그 당연히 덮지 않고 갔겠죠. 근데 저보고 다육이 타지 않았냐고. 근데 다육이가 보니까 여기 마왕이 이쪽에 조금 탔네요. 왜 그러냐면 비가 좀 왔었어요. 중간에 비가 좀 왔는데 뭐 제가 집에 있어도 비가 와도 사실 빗물을 털어주진 않아요. <laughs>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구독자님한테 비가 오면 뽁뽁이를 털어주세요 얘기를 해도 <laughs> 저는 이제 비가 와도 털어주지 않고 자연 그대로 그 동양에다가 오전 햇빛만 되니까 자연 그대로 그냥 두고 키우는데 이게 햇볕을 잘 받은 애들은 빗물이 묻어 있어도 그렇게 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고 키웠는데 이렇게 보면 얘가 여기가 좀 탔네요. 여기 이렇게 탔어요. 그리고 물이 좀 많이 고여 있으면 좀 타긴 해요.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그냥 쉽게 쉽게 저는 키우는 목적으로 키우기 때문에 어렵게 키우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 갖고 쉽게 쉽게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